유성 착륙선은 화면의 갈고리 부품이 필요합니다. 미확인 유성 착륙법 1. 케르빈 궤도를 크게 만들어줍니다. 먼과 민머스 사이가 좋습니다. 미확인 유성 착륙법 2. 커벌 우주센터로 돌아갑니다. 레이더 기지로 들어갑니다. 미확인 유성 착륙법 3. 레이더 기지에서 물음표로 표시된 미확인 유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 유성을 선택합니다. 미확인 유성 착륙법 4. 왼쪽 하단의 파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미확인 유성의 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의 파란 버튼은 유성을 추적하는 버튼입니다. 여러 유성을 눌러서 케르빈의 중력권에 드는 유성을 찾습니다. 케르빈의 중력권에 드는 유성은 궤도상의 encounter라고 뜹니다. 이제 다시 우주선을 조종하러 갑니다. 맵 화면에서 축소해보면 이제 미확인 유성의 궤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해서 타겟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타겟으로 지정한 후에 케르빈 주변으로 확대해서 봅시다. 아마 동그라미가 아닌 호궤도가 생겨 있을 겁니다. 지금 초록색 궤도가 나중에 유성이 들어올 궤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주목해주세요. 유성이 들어오는 궤도를 보면 케르빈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케르빈은 이제 멸망하는 것일까요? 흑흑흑. 정말로 유성이 케르빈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채널 악튜러스 구독자 여러분, 이제 케르빈은 끝났습니다. 흑흑흑. 오잉? 케르빈은 무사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별똥별이었던 것입니다. 유성을 선택하다 보면 이렇게 별똥별인 유성이 있습니다. 만약 유성의 궤도가 케르빈을 통과하고 있다면 다른 유성을 선택하세요.
다른 유성을 선택하고 다시 왔습니다. 타겟으로 설정한 후에 다시 케르빈 주변 궤도를 봅니다. 이번에는 유성의 궤도를 보니 별똥별이 아니군요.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maneuver를 이용해서 유성과 랑데부를 해야 합니다. 1. 유성이 움직이는 방향과 우주선 궤도 방향을 같게 합니다. 유성이 시계 방향이면 우주선도 시계 방향으로 궤도를 만듭니다. 지금은 방향이 둘 다 같습니다. 따라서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2. 궤도각을 0도로 맞춰줍니다. 화면처럼 따라하여 궤도각을 0도로 맞춥니다. 이제 회전 방향과 궤도각이 일치합니다. 3. 궤도를 작게 만듭니다. 회전 방향, 궤도각이 일치하고 궤도도 작게 만들었습니다. 4. 유성과 만나는 지점까지 시간 가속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을 대비해 퀵 세이브를 해줍시다. 유성이 궤도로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5. 이제 maneuver를 사용하여 유성과 랑데뷰 지점을 찾습니다. 이때 maneuver의 모든 방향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연료가 많이 소모되어도 랑데뷰 지점을 찾아야 합니다. 기회는 한 번뿐이기 때문입니다. maneuver대로 행동합니다. 자동항해 시스템인 맥잡 모드를 따로 깔지 않고 이렇게 maneuver를 잘 사용해야 진짜 KSP 중수인 것입니다. 랑데뷰 지점까지 갑니다. 나머지는 이전의 랑데뷰 편과 동일합니다. 가까워졌으면 내비볼 바로 위에 오비 속도를 클릭하여 타깃 속도로 바꿔줍니다. 접근하는 속도를 주의하며 내비볼을 보며 조작합니다. 멀리 유성이 보입니다. 이제 속도에 주의하며 접근합니다. RCS를 이용하여 내비볼의 노란 표시와 보라색 표시를 일치시켜줍니다. 유성이 보이면 이제 착륙용 갈고리를 폅니다. 적당한 속도로 유성에 접근합니다.
갈고리로 유성에 착륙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짝짝짝. 유성에서는 과학 점수와 샘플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르빈으로 끌고 올 수도 있습니다. 유성은 중력이 없기 때문에 샘플을 수집하려면 커버린이 아닌 유성을 우클릭해야 합니다. 이름도 정해줄 수 있습니다. 악튜러스라고 지어줬습니다. 핫핫핫. 이제 고수들만 한다는 유성 끌고 오기를 해보겠습니다. 1. 유성의 정가운데에 갈고리가 꼽혀 있어야 합니다. 2. RCS와 연료가 많이 있어야 합니다. 3. 역추진만 하면 됩니다. 별똥별과 함께 케르빈으로 귀환합니다. 별똥별이 타고 있습니다. 덜덜덜. 커버린이 별똥별을 방패 삼아 착륙하고 있습니다. 덜덜덜. 이렇게 커버린은 또 사망하셨습니다. 흑흑흑. 별똥별이여. 안녕.